할렐루야. 아멘. 추수감사절을 맞아 저와 여러분 삶에 언제나 하나님 주시는 감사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어떤 순간에도 놓치지 말아야 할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주제 그리고 말씀의 교훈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추수감사절은 1년 동안의 수확에 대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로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가는 그런 주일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 신대륙으로 건너간 청교도들이 농사를 짓고 1621년경에 첫 추수를 하고 그 지역의 토착민인 인디언들을 초청하여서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오늘에까지 우리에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약 400년이 이제 흘렀습니다. 혹자들은 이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추수하지도 않는데 왜 추수감사절을 지켜야죠? 라는 질문들을 하기도 합니다. 더구나 이 추수감사절은요, 미국에서부터 처음 이제 절기로 시작된 것입니다. 왜 해야 되는지, 왜 꼭 정기적으로 이 절기를 지켜야 되는지 의문이 드시는 분도 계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유대 나라의 한 젊은 랍비가 잔과 떡을 돌리면서 이것은 내 몸과 내 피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기념할 것을 당부했던 그 랍비의 교훈, 그 랍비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로부터 성만찬은 이제 교회로부터 이제 제정되어서 어김없이 시행되고 있으며 오늘도 우리는 이 성만찬, 성찬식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성만찬과 마찬가지로 추수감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수감사절에 대한 분명한 의미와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의 제일 큰 주제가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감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왜 감사가 중요할까요? 이 부분을 주제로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감사할 일이 있을 때에는 누구든지 쉽게 감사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많은 부분들에서 감사보다는 뭔가 불평과 어려움으로 아니면 냉랭한 마음으로 살아갈 경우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니엘에게 주어진 이 상황, 이 사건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며 그 시대 그 상황에서 다니엘이 어떻게 감사했는지를 우리가 되돌아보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라 어떤 의미로 우리가 살아갈지, 감사를 우리 삶에 어떻게 누리며 살아갈지를 말씀을 통해 기억하고 점검하고 다짐하는 저 여러분의 복된 예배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온가족 예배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어른들의 예배 모습을 보고 그 중심을 잘 헤아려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더욱 감사함으로 나가시는 은혜가 우리 귀한 어린이들, 믿음의 자녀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의 내용 세 가지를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마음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합시다. 여러분 3절을 보시면 처음에 이 다니엘에 대하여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다. 여러분 여기서 마음이 민첩하다라는 것이 어떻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이 말은 생각이 앞서는 굉장히 이제 판단력이 좋고 한두 수를 앞서 볼 줄 아는 혜안을 가진 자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인 다리오 왕은 다른 두 명의 총리보다 그가 훨씬 더 뛰어나서 그를 수석 총리로 삼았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일은요, 전례에 없던 파격적인 일이 됩니다. 다니엘 5장 말미에 보시면은요, 그 이전에 벨사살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메대 사람 다리오 왕이 이제 왕권을 잡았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정권이 바뀐 것이죠. 그러니까 메대 출신의 다리오 왕 자신이 앞세울 만한 고위 관리들을 세우고도 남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바벨론의 전통 규례에 따르면 원래 새 왕조가 시작이 되고 정권이 바뀌면은 옛나라의 사람들을 기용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법칙이었습니다. 이러한 법칙을 뛰어넘을 만큼 출중했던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그렇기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바라보며 그가 모든 제국의 이제 민족들을 다스릴 만한 총리들, 세 명의 총리들 중에서도 으뜸가는 수석 총리로 다니엘을 기용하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얼마나 출중했으면 앞에 규례를 어겨가면서까지 이렇게 중용하려고 했을까요? 그렇기에 왕의 판단 혜안은 너무나도 정확한 혜안이었을 것입니다. 출중한 인물이었다라고 성경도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에 반하여 다니엘이 앞장서서 이렇게 중용을 하는 것에 반대하고 시기하는 이들도 틀림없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 입장 생각해 보면 여러분 얼마나 배가 아팠을까요? 그들에게도 정당한 이유는 있습니다. 이전에 규례와 법도에는 패망한 왕조의 그 이제 실각에 함께 기용되었던 관리들은 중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어찌하여 또다시 다니엘입니까? 하면서 그런 어떤 울분과 이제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을 헤아려 보면 충분히 헤아릴 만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다니엘을 시기해서요, 그에게 뭔가 험이 될 만한 것을 열심히 살펴보는데, 험이 될 만한 것이 우리 친구들 다니엘에게 험이 될 만한 부분, 뭔가 잘못한 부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네, 잘 배우네요. 제대로 배웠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읽으신 대로 다니엘의 허물은 하나님의 율법 외에 뭔가 찾을 만한 것이 없다 하여서 거기에서부터 힌트를 얻어 이제 다니엘을 참수하고 몰아내고자 하였습니다. 어떤 계략을 세웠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겼던 다니엘임을 기억하며 그들이 머리를 맞대어 지혜를 깨내었으니 그들에게 한 가지 법을 왕에게 청하여 이 법이 시행되도록 하자 하여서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 왕이시여, 앞으로 정해진 얼마간의 기간 동안은 왕에게만 구하고 왕을 신으로 섬기는 이 일에만 모든 백성이 이 일에 참여하게 하소서. 이 일을 만약에 어기면 사자굴에 집어던지는 형벌을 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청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3절에 보시는 대로요, 다니엘의 마음이 어떻다고요? 민첩하다 했습니다. 이 법이 다니엘 자신을 겨냥한 것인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알았을 것입니다. 충분히 알았을 것입니다. 워낙 영특한 인물이다 보니까 그는 앉아서 천리를 앞서볼 혜안을 가진 인물이었기에 함정인 줄 당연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요, 흔들리지 않고 늘 하던 대로 변함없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우리 친구들 특별히 화면 보시면서 큰 소리로 같이 함께, 우리 모두 다 함께 큰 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감사는 생의 모든 주권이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렇기에 이 감사는요, 하나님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다니엘의 위급 상황에 그냥 계시지 않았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이 위급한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함께하여 주시고 고난과 역경의 순간에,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 천사들을 통하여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이 초월적인 능력, 이 주권적인 역사는 그가 가졌던 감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은 그의 신앙의 고백을 기쁘게 이끄시고 은혜로서 능력으로서 함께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여러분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감사할 일들 떠올려보고 뭔가 내게 좋은 일들이 있을 때는 수월케 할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한 그냥 평범한 일상일 때는 습관으로 되어 있지 않은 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감사를 놓치고 살아갈 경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날 오전, 그리고 화요일 저녁, 수요일 저녁 이렇게 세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한 주간의 감사 제목을 제가 묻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요, 그런 특별한 어떤 훈련과 방법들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감사를 놓치고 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이 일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떠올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들이 됩니다. 그렇기에 감사는 하나님과 연결된 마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좋은 일들이 아니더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세상을 이기는 마음임을 함께 기억합시다. 오늘 본문에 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메대의 고관들이 왕만을 섬기는 황제의 숭배 이 법을 시행하는 일에 있어서 시효 기간을 두었어요. 이 법의 효력 기간을 정해놓았다는 것입니다. 며칠이냐면요, 딱 30일 정도예요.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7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아멘. 30일만 참으면 다니엘에게 여러분 아무 일 없습니다. 문제될 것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은 돌아가는 정세를 파악해보고 지금 이렇게 30일만 참으면 되는 법이 정해졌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뭔가 좀 합리적이라는 생각에서 이런 생각할지 몰라요. 일단 살고 봐야죠. 참을 것입니다. 안 하는 척하면서 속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모습들을 떠올려 볼 수 있는데, 여러분, 다니엘의 입장에서도요, 살아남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요, 패망한 이스라엘의 포로로서 끌려와서요, 어릴 적부터 왕궁에서 자라왔고 고위 관료로서 중용되어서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든든한 방패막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 있잖아요. 수석 총리가 아무나 되는 자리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큰 제국에 으뜸가는 자리에 있을 것이니 그가 있는 그 위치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패망한 나라의 이스라엘 출신이라는 것을 기억하여 자기가 그 순간에 좀 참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여 이제 자신의 모습, 신앙의 모습을 감추는 것이 어찌 보면은 나라와 백성들에게도 더 유익이 될지 모릅니다. 이 순간 한 번만 타협하면 자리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안위를 보존받을 수 있습니다. 고위관직 40년의 경력도 유지할 수 있고 민족으로서도 그에게 그를 통하여서 희망과 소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이 참으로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부분에 좀 깊이 묵상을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 법을 정할 때 영원히 기도하지 못하는 법을 정하면은 다니엘은 틀림없이 목숨을 걸고서 저항을 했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묘하게 유효기간을 두었습니다. 30일만 참으면. 세상의 목소리가 우리를 향하는 그 속삭임의 목소리처럼 여러분 비슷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요것만 좀 참으면은, 요 부분만 좀 이해하면은, 요 부분만 좀 나중에 하면은 식으로 세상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 때에 같은 패턴으로서 지금 다니엘의 신앙도 흔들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저는 이러한 제안을요, 인간의 약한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어떤 특별한 존재가 이를 주장하였을 것이다, 관장하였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인간의 약점을 아는 존재, 그 존재가 메대의 고관들에게 그 마음에 들어가 다니엘을 올무로 붙잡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우리를 잘 알아서요, 하나님 자녀로 기쁘게 살아가는 일이 아니라 죄로 빠지도록 유혹하고 시험에 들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흔드는 존재 누구일까요? 누굴까요? 큰 소리로 대답합시다. 맞아요. 누굴까요? 정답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배우고 있지요? 맞습니다. 사단 마귀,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알아서 우리의 연약한 점을 딱 잡고 흔들 만한 그 존재가 저는 이 법령을 세우는 일에 앞장섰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번 좀 상상을 해봅시다. 자신을 끌어내리려는 그 무리들 가운데에 당당하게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한번 좀 떠올려 봅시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입니까? 아니에요. 늘 하던 대로 익숙해서 반복적으로 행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결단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누구보다도 마음이 민첩했던 다니엘이었기에 이 법령의 의미와 자신을 참수하는 그 나쁜 자신의 그 연약한 부분을 흔드는 존재까지도 다 헤아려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하여서 기꺼이 죽을 각오로서, 믿음을 지키는 각오로서 이 일을 감당해갔던 다니엘이었습니다.
어릴 적에 포로로 끌려와서 왕이 내려주는 술과 고기를 거부했던 그 믿음에서부터 이 왕의 이 법령이 시행됨으로써 자신이 기도하지 않아야 될 그 상황에도 늘 하던 대로 기도했던 그 믿음까지, 여러분, 다니엘은 세상의 그 어떤 시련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감사하며 그 순간에 감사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에 힘썼던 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늘 정해진 대로, 습관대로, 그의 삶에 스며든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감사했던 그에게 다니엘의 이 믿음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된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감사 속에 우리를 흔드는 그 어떤 어려움에서도 변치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누군가에게 다양한 달란트와 사명을 주셨고 그것이 다 또 동일하지 않습니다. 각자가 다양한 달란트와 사명으로서 보람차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주께 부름받을 것임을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달란트와 사명을 이루는데 기본적인 요소, 기쁨과 즐거움과 인내와 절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감사에서 우리가 중요한 신앙의 의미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감사가 우리의 신앙의 아주 막강한 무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과 연결된 마음이기 때문이며 그것으로 세상을 이기는 마음이기 때문에 감사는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무기입니다. 이것을 누구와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과 의지로 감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신앙의 의미, 귀한 선물로서 감사를 무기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감사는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타락으로 말미암아 세상에게, 사단 마귀에게 감사의 마음, 이 은혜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죄를 모르는 순수함에는 늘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만이 넘쳤습니다. 인간이 죄를 범한 그 순간부터 어찌 보면 인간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잃어버리게 됐어요. 여러분, 죄를 범했던 그 순간에 인간의 반응을 보십시오. 왜 내가 벗고 있는지, 왜 하와가 먹으라고 했는데 나에게 혼내시는지, 왜 뱀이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는데 왜 나를 문책하시는지, 이런 유형들로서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을 대면할 때도 그에 대한 어떤 감사와 기쁨은 상실됩니다. 원망과 불평과 자신에게 오는 그 책임을 다른 이로 전가하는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성도된 우리는 죄에서 사함받았음을 고백하며 그 고백을 출발로 잃어버린 감사를 도로 찾아야 됩니다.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원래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물이었으며 이 감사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리는 자들로 우리 모두를 세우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에 이 감사는요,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셔야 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이런 어떤 의미로서가 아닙니다. 의지적으로도 반드시 감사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감사를 다시금 되찾아오시는 일에 기꺼이 순종하고 복종하여 주님의 자녀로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감사를 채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에 감사의 제목이 가득하다면요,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늘 생각하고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 여기 있는 주일학교 친구들도 다니엘 6장의 사건 잘 압니다. 다니엘이 믿음으로 인하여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사자들에게 먹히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지킴과 보호하심을 받았다는 그 성경의 이야기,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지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6장의 하이라이트 중점적인 건 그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살아나온 것이 아니에요. 그 모든 순간에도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부분을 놓친 채 상황과 이야기에만 우리가 생각과 기억을 담아서는 안 돼요. 다니엘의 마음, 그 중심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왕의 도장이 찍힌 그 법령이 선포되는 때에도 기꺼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며, 끌려가는 그 순간에도, 사자굴 앞에 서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니엘이었기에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옳게 보시고 그를 붙드시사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붙드시어 믿음으로 늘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끝으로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제목을 떠올려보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내 마음에 감사가 얼마나 충만했는지를 다시금 점검해 보십시오. 혹시나 세상의 유혹으로, 세상의 근심으로 감사를 놓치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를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그가 가진 그 믿음에서 체포될 줄 알았고 사자굴에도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 줄을 알지만 그럼에도 감사함으로 이 상황을 인내하며 믿음으로 헤쳐나갔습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가 마주한 현실에서 우리도 이처럼 감사라는 이 말씀이 무겁게 들릴지 모릅니다. 불가능하다 생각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잃어버린 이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어 우리의 삶 속에 마르지 않도록 채워주시는 감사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여러분 감사를 회복합시다. 감사를 늘 가까이 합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하나님 앞에 허락하신 그 모든 감사의 제목을 떠올리며 은혜 찬양으로 찬양할 때에요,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 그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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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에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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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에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소서. 어떤 순간에도 감사의 마음 잃지 않고 잃어버린 감사를 늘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